팔월 오일 연중 제십팔 주간 화요일 입당송. 하느님, 저를 구하소서. 주님, 어서 저를 도우소서. 저의 도움, 저의 구원은 주님이시니 주님, 더디우지 마소서. 제일 독서. 모세는 다른 예언자와 다르다. 너희는 어찌하여 두려움도 없이 그를 비방하느냐. 민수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모세가 에디오피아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였는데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가 아내로 맞아들인 그 에디오피아 여자 때문에 모세를 비방하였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모세를 통해서만 말씀하셨느냐? 우리를 통해서도 말씀하시지 않았느냐? 주님께서 이 말을 들으셨다. 그런데 모세라는 사람은 매우 겸손하였다. 땅 위에 사는 어떤 사람보다도 겸손하였다. 주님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셋은 만남의 천막으로 나오너라. 그들 셋이 나오자 주님께서 구름 기둥 속에 내려오시어 천막 어귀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셨다. 그 둘이 나와서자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 말을 들어라. 너희 가운데 예언자가 있으면 나 주님이 환시 속에서 나 자신을 그에게 알리고 꿈속에서 그에게 말할 것이다. 나의 종 모세는 다르다. 그는 나의 온 집안을 충실히 맡고 있는 사람이다. 나는 입과 입을 마주하여 그와 말하고 환시나 수수께끼로 말하지 않는다. 그는 주님의 모습까지 볼 수 있다. 그런데 너희는 어찌하여 두려움도 없이 나의 종 모세를 비방하느냐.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진노하시며 떠나가셨다. 구름이 천막 위에서 물러가자 미리암이 악성 피부병에 걸려 눈처럼 하얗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아론이 몸을 돌려 미리암을 보자 과연 그 여자는 악성 피부병에 걸려 있었다. 아론이 모세에게 말하였다. 아, 나의 주인님, 우리가 어리석게 행동하여 저지른 죄의 값을 우리에게 지우지 마십시오. 미리암을 살이 반은 뭉그러진 채 모태에서 죽어나온 아이처럼 저렇게 놓아두지 말아주십시오. 그러자 모세가 주님께 하느님, 제발 미리암을 고쳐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느님, 당신 자애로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당신의 크신 자비로 저의 죄악을 없애주소서. 제 허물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제 잘못을 깨끗이 지워주소서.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제 죄악을 제가 알고 있사오며 제 잘못이 언제나 제 앞에 있나이다. 당신께, 오로지 당신께 잘못을 저지르고 당신 눈앞에서 악한 짓을 하였나이다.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판결을 내리셔도 당신은 의로우시고 심판을 내리셔도 당신은 떳떳하시리이다. 보소서, 저는 죄 중에 태어났고 허물 중에 제 어미가 저를 배었나이다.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시고 제 안에 굳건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당신 앞에서 저를 내치지 마시고 당신의 거룩한 영을 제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복음 환호송. 알렐루야. 스승님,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십니다. 알렐루야. 복음. 저더러 무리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군중이 배불리 먹은 다음 예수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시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먼저 가게 하시고 그 동안에 당신께서는 군중을 돌려보내셨다. 군중을 돌려보내신 뒤 예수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저녁때가 되었는데도 혼자 거기에 계셨다. 배는 이미 무태서 여러 스타디온 떨어져 있었는데 마침 맞바람이 불어 파도에 시달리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호수 위를 걸으시어 그들 쪽으로 가셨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 유령이다 하며 두려워 소리를 질러댔다.
예수님께서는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너라 하시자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 갔다. 그러나 거센 바람을 보고서는 그만 두려워졌다. 그래서 물에 빠져들기 시작하자 주님, 저를 구해 주십시오 하고 소리를 질렀다. 예수님께서 곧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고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그들이 배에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 그러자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그분께 엎드려 절하며 스승님은 참으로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호수를 건너 겐네사렛 땅에 이르렀다. 그러자 그곳 사람들이 그분을 알아보고 그 주변 모든 지방으로 사람들을 보내어 병든 이들을 모두 그분께 데려왔다. 그리고 그 옷자락 술에 그들이 손이라도 대게 해주십사고 청하였다. 과연 그것에 손을 댄 사람마다 구원을 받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이천십사 년에 개봉한 김한민 감독의 명량이라는 영화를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임진왜란 때 충무공 이순신이 대승을 거둔 명량해전을 영화화한 작품이지요. 영화에서 이순신 장군은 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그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만 있다면 말이다. 그 용기는 백배 천배 큰 용기로 배가 되어 나타날 것이다. 그러자 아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극한 두려움에 빠진 저들을 어떻게 그런 용기로 바꿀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자 이순신 장군은 이렇게 답합니다. 죽어야지 내가. 그 당시 조선군은 매우 열세인 상황에서 병사들 사기가 최악인 상태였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이러한 어려움을 타개하기 위해 스스로 목숨을 걸게 된 것이지요. 실제로 명량해전에서 이순신 장군이 탑승한 대장선 한 척이 좁은 길목을 막아 몇 시간 동안 왜군의 공세를 버팁니다.
안타깝게도 다른 배들은 두려워서 눈치만 보며 나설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순신 장군의 용기가 승기를 바꾸게 됩니다. 그러면서 눈치만 봤던 다른 조선군도 합류하며 함께 왜군을 격파합니다. 결국 열 배가 넘는 왜군에게 대승을 거두게 되지요. 이순신 장군 본인의 목숨을 건 투지가 두려움을 용기로 바꾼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복음에서 제자들은 두 가지 두려움을 마주하게 됩니다. 호수 위를 걸어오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해 유령인 줄 알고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바람과 파도로 대표되는 자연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제자들은 오늘 복음에서 겪었던 두려움뿐만 아니라 이후에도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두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수많은 성인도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두려움을 겪게 됩니다. 특히 순교를 앞에 두고 제일 큰 두려움을 겪게 되지요. 그런데 그들은 영화의 대사처럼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영화에서 죽어야겠지 내가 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해 본다면 바로 해답이 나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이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 있는 열쇠입니다. 그 열쇠를 통해 성인들은 순교의 두려움을 용기로 바꾼 것입니다. 우리의 삶 안에서 많은 두려움을 마주하는데 똑같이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 있을까요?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믿을 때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믿음을 통해 우리가 두려움 앞에 움츠리지 않기를 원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두려움을 용기로 변화시켜 나가기를 희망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 안에는 큰 위로와 위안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온의 평화의 주 영혼의 위로자여 세상 모든 광채 감히 당하리 신묘한 성사에 숨어 계시오니 주의 크신 사랑 아이가 보리. 하나 주 찬미하리 열절한 마음으로 주의 성체 성혈 영원 생명 전에 크신 주의 사랑 소리 높여 전하리. 크신 주의 사랑 그 사랑 전하리.
주의 성체 성혈 영원 생명 중에 크신 주의 사랑 소리 높여 전하리. 크신 주의 사랑 그 사랑 전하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유튜브에서 강욱남으로 검색한 후 제 사진을 클릭하면 재생 목록에는 성경과 강남 노래방 영상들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재생 목록에서 시청하여 주세요. 구독 부탁합니다.